자, 콘크리트 공사는 구조물의 뼈대를 이루는 중요한 공정이기 때문에 작업자의 안전 그리고 구조물의 품질을 동시에 관리해야 되는 이제 난이도가 높은 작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건설안전기사에서도 이러한 콘크리트 타설 시 안전조치, 그 다음에 거푸집 설치 등에 대해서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콘크리트 공사 중 콘크리트 공사 시공계획 포함사항을 한번 가볍게 보면 포함사항에는 이런 것이 있다. 그냥 가볍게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콘크리트 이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콘크리트 이음 중 첫 번째 시공 이음에 대해서 보도록 하면 대표적으로 시공 이음의 종류로서는 수평 시공 이음, 그 다음에 연직 시공 이음, 바닥틀 시공 이음, 아치 시공 이음이 있다 정도를 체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시공 이음은 경화된 콘크리트에 다시 콘크리트를 쳐서 잇기 위한 이음이 된다라고 파악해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는 대로 전단력이 작은 위치에 설치해 줘야 되겠고, 부재의 압축력이 작용하는 방향과 직각이 되도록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부득이 전단이 큰 위치에 시공이음을 설치할 경우에는 시공이음의 장부 또는 홈을 두거나 적절한 강재를 배치해서 보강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음부의 시공에 있어서 설계에 정해져 있는 이음부의 위치와 구조는 지켜져야 되겠고, 외부의 염분에 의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있을 경우에 우리가 해양 및 항만 콘크리트 구조물 등에 있어서 시공 이음부를 되도록 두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밀을 요하는 콘크리트에 있어서는 소요의 수밀성이 얻어지도록 적절한 간격으로 시공 이음부를 두어야 된다라고 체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뭘 보냐면 신축 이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축 이음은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면 온도 변화에 대응하여 습윤 및 건조에 의해 수축 팽창을 자유롭게 하여 균열 발생 등을 방지하기 위한 이음으로서 대체적으로 신축 이음은 양쪽의 구조물 혹은 부재가 구속되지 않는 구조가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신축 이음에는 필요에 따라 이음재 혹은 지수판 등을 배치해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신축 이음의 단차를 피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장부나 홈을 두고 전단 연결재를 사용한다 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축 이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면 수축 이음이란 기상 및 기후에 의한 불규칙한 균열을 막기 위한 이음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수축 이음에서는 2차 응력에 의한 균열 방지를 목적으로 소정 간격으로 단면의 결손부를 설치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은 철근 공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에서의 철근은 콘크리트 내부의 인장력을 담당하는 핵심 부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강한 철근이라고 하더라도 설계도에 맞게 가공을 해줘야 되고 정밀하게 조립하지 않으면 균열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철근의 가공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철근의 가공은 철근 상세도에 표시된 형상과 치수가 일치하고 재질을 해치지 않는 방법으로 이루어져야 되겠고, 철근 상세도에 철근의 구부리는 내면의 반지름이 표시되어 있지 않을 때에는 KDS의 규정에 의한 구부림의 최소 내면 반지름 이상의 철근을 구부려야 되겠고, 철근은 상온에서 가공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라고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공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절단, 굽힘, 표시 작업 순으로 진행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철근의 조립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근의 조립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가볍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철근에 대한 다음 내용을 보도록 하면 철근의 이음에 대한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근의 이음은 무엇이냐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은 하나의 철근으로는 전체적인 구조를 커버할 수 없기 때문에 구조적인 특성에 따라서 철근을 이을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때 중요한 것이 바로 철근의 이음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먼저 철근의 이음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근 이음의 종류로서는 기계적 이음, 그 다음에 겹침 이음, 가스 압점 이음, 그 다음에 용접 이음이 있다라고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먼저 기계적 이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계적 이음을 보도록 하면 지름이 큰 철근을 직접 연결하는 방법으로서 나사 커플러 방식, 슬리브 충전 방식, 압접 방식 등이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기계적 이음을 하는 철근은 재축의 직각으로 가공을 하고 기계적 이음 장치에 유해한 부착물을 완전히 제거해줘야 된다라는 그 부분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계적 이음의 대표적인 종류로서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나사 이음, 그 다음에 슬리브 압착 이음, 슬리브 충진 이음이 있다 정도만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기계적 이음은 고층 건물이나 좁은 공간의 구조물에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정확한 시공에 필요하다. 그래서 정확한 시공과 제품 성능의 검증이 중요한 부분이 된다라는 걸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는 것은 겹침 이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겹침 이음이란 철근을 겹쳐서 이음할 곳을 결속선으로 두 개소 이상 결속하여 이음하는 방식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장 일반적인 이음 방식으로 볼 수 있겠는데, 철근의 인장 강도나 지름에 따라서 겹침 길이가 결정된다 라는 부분을 체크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가스 압점 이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면, 가스 압점 이음에서는 철근의 단면을 산소, 아세틸렌 불꽃 등으로 사용하여 가열하고 기계적 압력을 가하여 용접한 맞댐 이음이다 라는 걸 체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적용 부위는 일반적으로 고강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작용이 되겠고, 장점으로서는 강도 손실이 적고 기계적 성능이 우수하며, 단점으로는 현장 작업이 좀 까다롭다는 단점이 있다 라는 부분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용접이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접이음은 철근의 접합부를 전기, 가스 등의 에너지로 녹여 접합하는 방식이 된다라는 걸 체크해 볼 수 있겠고, 용접 겹침이음 되는 철근 사이 간격은 일정하게 유지해야 하며, 용접 루트 간격의 상한값은 용접 작업 계획에 따른다라는 걸 가볍게 체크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체크해 볼 부분이 무엇이냐면 철근 이음의 시험 종목이 있습니다. 해당 부분은 무엇이 있는지 가볍게 체크해주면 되기 때문에 해당 표는 가볍게 정독을 내준다 라고 체크를 하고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쭉 넘어가서 네 번째 있는 최소 피복 두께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최소 피복 두께란 무엇이냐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에서 철근을 감싸고 있는 콘크리트의 최소 두께를 말하며 매우 중요한 설계 요소가 된다 라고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철근의 피복 두께 확보 목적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야 되는데, 목적에 대해서는 한번 가볍게 우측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근 피복 두께 확보 목적을 보도록 할게요. 자, 목적으로 첫 번째는 내구성 확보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내화성 확보. 자, 세 번째로는 철근과의 부착력 확보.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콘크리트의 유동성을 확보하게 되겠고, 그 다음 다섯 번째로는 부동태막 형성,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무엇이 있냐면 여섯 번째는 구조 내력 확보. 그래서 철근의 피복 두께 확보 목적에 대해서는 이 여섯 가지는 반드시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교재로 다시 돌아와서 체크해 보도록 하면, 첫 번째 prestress 하지 않은 부재의 현장치기 콘크리트에 대한 표가 있습니다. 자, 이때 prestress란 무엇이냐면 미리 스트레스를 준다라고 생각해주면 되는데, 콘크리트 구조물의 하중을 받기 전에 미리 인장력을 가해서 압축력을 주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prestress를 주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면, 콘크리트는 압축에는 강하지만 인장에는 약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구조물이 하중을 받으면 하부는 인장, 상부는 압축을 받게 되는데, 콘크리트가 인장이 약하기 때문에 균열이 생기기 쉽습니다. 따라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인장력을 가해 콘크리트에 압축력을 주는 것이 바로 prestress가 된다라는 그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표는 전부 외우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눈에 많이 익혀둔 다음에 우리가 기출문제에 출제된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체크해주고 표를 눈으로 익혀준다라는 걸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prestress 하는 부재의 현장치기 콘크리트 부분도 마찬가지로 표의 내용을 계속 보면서 정독해준다라고 생각해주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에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해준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무엇이냐, 바로 거푸집 공사가 되겠습니다. 거푸집에 대한 내용은 6과목에서 법령에 대한 것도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푸집이 무엇인지 정도만 체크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거푸집이란 무엇이냐면 콘크리트를 일정한 형상으로 굳히기 위해 설치한 틀. 그래서 우리가 붕어빵 만들 때 붕어빵 틀을 생각해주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콘크리트가 굳을 때까지 형상 유지와 하중 지지를 기능을 하는 것이 바로 거푸집이 된다 라고 생각해 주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바리는 무엇이냐면, 동바리는 거푸집 하중을 지지하거나 구조물을 임시로 지지하기 위한 구조물이다 정도 체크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거푸집 동바리의 일반 사항에 대해서 보도록 하면, 거푸집 및 동바리는 무엇이다? 필요한 강도와 강성을 가지고 있어야 하며, 구조물이 완성된 후에 구조물의 위치, 형상 및 치수가 정확하게 확보되어 콘크리트 구조물이 소요 성능을 만족하도록 설계 시공을 해줘야 된다 라는 걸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또한 거푸집 동바리는 콘크리트 구조물의 콘크리트 타설 공정, 그 다음 거푸집 및 동바리의 설치 및 해체 등의 시공 계획서에 따라 설계도를 작성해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거푸집 및 동바리에 사용되는 재료는 우리가 강도, 강성, 내구성, 작업성, 콘크리트의 품질에 대한 영향 및 경제성과 안전성도 고려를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 가볍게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푸집의 설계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만 가볍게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부분도 마찬가지로 가볍게 정독을 해준다. 체크해 주도록 할게요. 자, 교재에 있다고 해서 우리가 엄청 중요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시험에 많이 나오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눈으로만 한번 가볍게 읽어주고 기출문제에 적용을 해주면 된다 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넘어가서 어디를 봐주면 되냐면 기타 재료에 있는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타 재료에 우리가 균결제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균결제는 뭐다? 거푸집의 좌우를 묶어주는 재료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겠는데, 콘크리트를 타설하게 되면 유동성 때문에 수평 방향으로 압력이 가해지게 되는데, 이때 거푸집이 벌어지지 않도록 양쪽 거푸집을 단단히 묶어주는 부재로서 우리가 균결제를 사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균결제는 내력시험에 의하여 제조업자가 허용 인장력을 보증하는 것을 사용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연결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재는 말 그대로 두 부재를 서로 고정하거나 결합하는 역할을 하는 녀석이 되겠습니다. 콘크리트 공정에서는 주로 거푸집의 각 부분을 결속하거나 거푸집과 지지대를 연결할 때 사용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연결재는 치수가 정확하고 충분한 강도 있는 것을 사용하고 회수 및 해체가 쉬워야 되며 조합 부품 수가 적은 것을 사용한다라는 걸 체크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박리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리제의 하위 개념으로는 또 박리제와 박리제. 자, 같은 글자긴 한데 박리제와 박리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개의 차이점 무엇이냐면 하위 개념으로 박리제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박리제는 폼 오일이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것은 foam release agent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앞쪽에 있는 폼 오일에 대한 박리제는 우리가 오일 성분을 주성분으로 한 제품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콘크리트가 거푸집에 달라붙는 것을 방지하는 모든 종류의 이형제라고 볼 수가 있겠고, 대표적으로 precast 콘크리트 등의 정밀 시공 등에 우리가 사용되고 있다라고 체크해 볼 수 있겠죠. 변색이나 경화 지연, 경화 불량 등의 콘크리트 품질 및 표면 마감 재료의 부착에 유해한 영향을 끼치지 않는 것을 사용하고 책임 기술자의 승인을 받는다 정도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에 있는 간격제는 무엇이냐면 콘크리트 타설 시 철근과 거푸집 사이의 간격을 정확하게 유지하기 위해 설치하는 재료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주요 목적으로는 피복 두께 확보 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콘크리트에 유해한 영향이 없는 것으로 녹이 슬지 않고 거푸집 간격 유지와 철근의 위치 고정에 적합하도록 한다 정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마지막으로 아래쪽에 있는 거푸집의 설치 및 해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런 것이 있구나 가볍게 읽고 정독을 해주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따로 핵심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체크해 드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봐주시면서 이번 챕터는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